와.
이젠 없습니다.
누구를 위한 진짜.
이젠 없습니다.
너무 든든해요.
제 느낌상 시바가 나올 것 같아요. 넵.
타이탄.
아닌데? <laughs>
넵.
틀렸습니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가, 뭐가.
우리 피가 안 돼. <laughs> 라는 소리였어요.
네.
저 전교 까먹었으면 죽을 뻔했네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예. 제가 메디카라 갈겼잖아요.
알겠어.
메디카라 늦었으면 죽었겠죠?
개무섭네 진짜.
가세요.
뭔데 그렇게 간절하게. <laughs>
뭐.
아니, 막 흑마님이 줄 달고 열심히 뛰어오셔가지고.
아하.
그럼 다시 상의를 바꿔 입으시는 건 어떨까요?
아, 프록 나갔어. 씨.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무도가는 프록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란 말이에요.
그렇군요. 상의 바꿨으면은 맛이 바뀌었을 거 아니야.
딜이 높다는 뜻인가? 근데 저 정도면은 흑마한테 마주서기 주면 딜이 더 높지 않나요?
1000이면 그럴걸?
부록 때문에 그런 거 아니요?
아, 그렇네.
저는 건물을 잘 세워주는 사람 좋아요.
소환사 어때요?
근데
그거는,
전에 보니까 생렙 비슷비슷한 거면은 사무가 제일 좋다고 했던 글이 있었는데
음음.
음, 그거 사무라이가 쓴 거임.
잘 모르겠. <laughs>
아. 아.
그 당연한 걸 모르시고. 당연히 사무라이가 썼겠죠, 그런 글은.
그런
그러네.
사흥농인가? 그 순으로 봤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단 말이죠.
닌자는 없나?
닌자, 그 사람 주직이 닌자가 아니었나 보죠.
안타깝네. 시너지 직업끼리 안 묶으려고 일부러 그렇게 했나?
뭐 그렇다길래 열심히 믿고 드리는.
안 해도 돼.
어우, 스릴 있어.
꺼져라.
예?
우리 보고 꺼지래.
대사예요, 대사.
우리 보고 꺼지래. 우리 싫은가 봐.
위아래 박?
음.
경고마.
아이고.
뭐야, 왜?
아, 뭐야! 이런.
아,
어라, 제가 너무 뒤에였나요?
기다리십시오. 이거 없어질 때쯤.
해주세요. 음.
페퍼로니 없어지고 살려야 돼서.
아, 장갑 겹침.
탕약, 탕약,
일단 빨아봐. 일단 팔아. 앞에, 옆에.
양옆, 앞뒤.
아, 괜찮네. 이런. 유후.
거축 없어요.
아, 좀 빨리 봐줘야 돼. 나 핑 밀려가지고 좀 일찍 썼거든?
그냥 죽여도 돼.
어. 그래.
어차피 끝났어.
전사님을 살려드렸습니다.
우리 끝났어. 이제 살기만 하면 돼.
뭐야, 왜 나이트가 죽는 거야?
나이트는 전 모르겠네.
아.
저건 몰라. 저건 알아서 해줘야지.
아.
심심하니까.